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학교는요, 어, 미국 최고의 남부학교 중에 하나인 애쉬빌 스쿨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애쉬빌 스쿨은요, 어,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있는 어, 보딩 스쿨입니다. 엔씨주는 사실 그 보딩 스쿨이 어, 애쉬빌 스쿨 외에는 어, 그렇다 할 만한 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엔씨주로 간다 그러면은 애쉬빌 스쿨 택하게 되는데요. 어, 엔씨주의 이제 다른 데이 스쿨들 같은 경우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만큼 엔씨주로 가는 학생들이 요즘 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 biology 때문입니다. 미국의 여러 동네에 이제 biology가 이제 발달되어 있는 동네들이 있어요. 그 동네 중에 하나가 엔씨주고요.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biology 기업들은 굉장히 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죠. 어, 엔씨주에 사시는 분들도 사실은 잘 모르시는데 엔씨주가 biology로 유명한 것은 뭐, 어, 좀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차도 좀 와 있는데요. 사실 biology 부분이 좀 더 커요. 그래서 글로벌 컴퍼니 수가 어, 백여 개 정도 어, 그 이상으로 이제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대학은 듀크 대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엔씨 채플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막강한 대학들도 biology나 또는 뭐 채플힐 같은 경우 의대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이렇게 라이프 사이언스 계열로 굉장히 강한 동네가 어, 엔씨주, 어, 노스캐롤라이나 주입니다. 어, 이 때문일까요? 그 애쉬빌 스쿨도 사실 그 biology 쪽이나 라이프 사이언스 쪽이 발달되어 있긴 해요. 어, 인문 쪽으로 워낙에 이제 명성이 있는 학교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커리큘럼에서 좀 더 면밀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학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그 짤막한 내용 한번 보시고요. 바로 커리큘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구 학년에서 십이 학년 이백구십칠 명의 학생들이 있다. 이거 굉장히 사이즈는 작죠. 어, 부모님들이 이제 많이 선호하는 학교가 사백 명인데 학교는 좀 작은 편이에요. 보딩 비율은 굉장히 높습니다. 칠십오 퍼센트니까 어, 나머지 한 이십오 퍼센트의 학생들도 뭐 faculty의 학생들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냥 백 퍼센트 보딩하는 건 동일하죠. 어, 이런 학교가 남부 지역에 있을까? 남부 지역에 이렇게 보딩 비율이 높은 학교는 없습니다. 애쉬빌이, 어, 밖에 없어요. 자, 십이 학년 졸업학생이 칠십팔 명이다. 이거 좀 작은 편이긴 하죠. 그리고 미국 내 이십삼 개 주에서 학생들이 오고 있고 해외 이십오 개국에서 학생들이 오고 있다요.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어, 굉장히 미국 내에서도 애쉬빌 스쿨이, 어, 명성이 알려져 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에이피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십일 학년하고 십이 학년 학생들만 수강할 수 있어요. 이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애쉬빌 스쿨의 이제 구 학년, 십 학년 학생들은 온라인 스쿨 통해서 에이피 반드시 하는 게 좋다. 안 그러면 대학교 지원을 할 때 에이피 수가 적어서 좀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애쉬빌 스쿨 학생이나 아니면 애쉬빌 스쿨을 지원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은 어, 반드시 어, 저희에게 오셔서 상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면은 학교가 어느 정도로 학생들이 스트롱한가를 볼 수 있어요. 에이피하고 honor credit을 몇 개 정도를 받았나 학생들이 그 내용을 이제 보여주는 표인데요. 열 개 이하는 제가 표기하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열 개 이상의 학생들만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게 총 사 년이죠. 사 년 동안에 만약에 어떤 학생이 honors하고 에이피를 열여덟 개 이상을 수강을 했다. 어, 그런 학생이 대단한 거예요. 그런 학생이 한 여덟 명이나 있는데, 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왜냐면은 한 학년에 수강할 수 있는 교과목 수가 여섯 개예요. 여섯 개면은 총 이십사 개죠. 이십사 개 중에서 열여덟 개 이상이 다 honors나 에이피다. 이거 굉장히 지피에이 높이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피에이를 올리는 방법은요, 다양한 교과목을 듣는 게 아니에요. 최소 교과목, 분모와 분자 잘 생각해야 됩니다. 최소 교과목을 수강을 하되 최고 난이도, 즉 honors나 에이피 이런 과목으로 깔아야 돼요. 그래서 어, 사실 지금 이 표에 보시면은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열여덟 개 이상의 학생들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뭐 많은 숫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학생들 굉장히 뛰어난 학생들이에요. 뛰어난 학생들이고, 어, 정말 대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만큼 애쉬빌 스쿨은 학업적으로 스트롱한 학생이 굉장히 많이 있다, 어, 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오늘 이 조사를 하면서 살짝 보니까 저희 학생도 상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살짝 좋았습니다. 음, 잘하고 있구나 라고. 그리고 자, 다음 내용 보시게 되면 이제 사이언스 관련된 내용인데요. 사이언스가 학교에 어느 정도로 이제 교과가 잘 구성되어 있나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어, 제가 서두에 biology 쪽이 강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이제 증명이라도 하듯, 자, 어, 보통 이제 에이피 바이오로 대부분 다 학생들이 이제 끝나는데, 그 이상의 내용을 이제 수강을 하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또 뭐 anatomy나, 즉 이제 뭐 해부학이죠. 이런 부분들을 공부할 수 있는 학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physics 보세요. Physics 같은 경우에는 honor physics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냥 regular physics가 없어요. Honor physics 들어가고 에이피 Physics 일과 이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은 대단한 일이에요. 어, 그리고 에이피 Physics 있고, 자, 학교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 학교 한 학년에 칠십팔 명 이 정도 규모인데 어, 이렇게 science 과목이 잘 구성되어 있다? 놀라운 일이고, 자, 대학교 진학에 대해서 봐드리면은, 자, 이 학교가 있는 주가 노스캐롤라이나 주예요. 남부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는 학생은 하버드나 뭐 엠아이티 간다 뭐 그러지 않아요. 그냥 듀크 갑니다. 어, 자기 주에 있는 최고의 사립대학을 가는 게 어, 미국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이 학교에서 틀림없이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어, 유엔씨 채플힐이나 또 유엔씨 채플힐 같은 경우에는 재학생의 신입생이죠. 신입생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어, 노스캐롤라이나 주 학생들로 채워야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아마 그 유엔씨 채플힐로 흘러갔을 거고요. 공부 잘하는 애들 중에서도. 그리고 듀크로 굉장히 많이 갔을 거예요. 음, 듀크 대학 굉장히 좋습니다. Biology 쪽 굉장히 좋고요. 엔지니어링도 굉장히 좋죠. 나머지 아이비 어, 누가 갔을까? 뭐 코넬, 다트머스, 또 유펜 이 대학에 누가 갔을까? 저는 international 학생이 갔을 가능성이 어, 매우 매우 높다. 어, 최소한 세계 어, 대학에 뭐 몇 명이 갔는지 사실 그 학교에서는 이제 밝히지 않았어요. 어, 각각 몇 명이 갔는지 밝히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난 사 년 동안 보니까 예일만 한 네 명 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비리그 굉장히 잘 보내는 학교인데 그 아이비리그에 가는 학생들이 제 예상은 한국인 학생이나 중국인 학생들이 갈 거다. International 학생들이 갈 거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 학생들은 자기 주에서 어, 최고의 사립학교, 최고의 어, 주립대학교에 가게 됩니다. 어, 주립대학교도요, honors가 있어요. 따로 뽑아요. 어, 유티 어스틴 같은 경우는 따로 뽑고, 유씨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합격한 학생 중에 오 퍼센트 학생들한테 어, letter를 따로 보내줍니다. Honors에 포함하라고. 그래서 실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것처럼 모든 그 학교가 뭐 아이비리그에 뭐 목숨 걸거나 뭐 이러지는 않고요. 미국의 중부 지역이나 서부 지역에 있는 학교들은 아이비리그 간다 그러면은 그 학생이 외국인, 외국인 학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어, 같이 살펴보는 게 좋고요. 만약에 똑똑한 학생이 있다라고 할 경우 그 학생이 과연 동부만이 답일까? 라는 것도 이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전략적으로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안내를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애쉬빌 스쿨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어요. 애쉬빌 스쿨에 다니는 학생이 이 영상을 본다, 그 학생이 구 학년 또는 십 학년이다 그러면은 청담 엘유학원과 함께 어, 에이피 학점을 채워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 절대 이 학교에서는 학교 규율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뭐 흡연, 뭐 폭력 또는 뭐 외출 뭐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고, 그냥 어, 가차 없습니다. 어, 그만큼 규율이 굉장히 강한 학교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영상 본다 그러면 그 부분도 어, 좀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애쉬빌 스쿨에 대해서 마쳤습니다. 어, 다음에 또 다른 학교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